One day, one lesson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Diminish로 이제 dominant를 표현하는 두 번째 라인 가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이제 연습 많이 해보셨죠? 일 삼 사 일 이 사 일 삼 사 일 이 사 이런 방식이 있다는 거 사운드 익숙해지셨을 것이고, 자, 그걸 이용한 도부터 시작해서 오늘 할 거는요, 어떤 조합을 이용해 볼게요. 손가락의 조합 해가지고 처음에 치는 거는 줄에 한 음만, 그 다음 줄에서 두 음, 그 다음에 한 음, 그 다음 줄에서 한 음 치고, 그 다음 줄에서 두 음, 그 다음에 한 음, 또 한 음, 두 음, 한 음. 이거를 연결하면 재밌는 소리가 나요. 일, 이, 삼, 사. 음, 음, 이런 느낌이 나오겠죠? 다시 한번 쳐볼게요. 셋, 넷, 자, 이 diminish scale은 워낙에 같은 모양이 반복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거를 영어 단어를 써서 symmetrical scale이라고 부르기도 하거든요. 비슷한 게 반복되는 모습이니까. 그래서 그런 걸 이용해가지고 천천히, 그런 걸 앞으로도 이용할 거예요. 천천히 그, 아, 음, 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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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더 빠르게. 자, 좀 더 빠르게. 일, 이, 삼. 아예 펑크로 가면 이런 식으로 dominant 여러 가지로 활용을 할 수 있으니까 그걸 여러분들이 잘 활용해 보기 바랍니다. 다음 시간에 뵙죠.